아이고야. 땅이 엄청 파헤쳐져 있네요. 여기에서 개불을 잡고 있나 봅니다. 그럼 개불을 어떻게 잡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땅이 좀 딱딱해 보이네요. 네, 이제 조금만 파면 나올 것 같습니다. 어? 나왔다! 으, 어우.
아, 안 돼! 근데 많이 잡으셨다. 한번 볼게요. 우와, 개불을, 보양식 개불을 이렇게 많이 잡았습니다. 아, 진짜. 네, 이제, 자, 제대로 한번. 일단 이렇게 파고, 저 구멍을 쫓아가야 되는데, 조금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렇게 구멍이 커진다고. 그럼 저걸 쫓아가야 돼, 이제. 그죠? 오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이야, 제가 한번 꺼내볼까요? 이야, 이야, 한 번만. 이야, 개불. 이야, 개불을 잡아냅니다. 이야, 역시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형님이 삼촌님하고 내가 삼촌하면 잡을 수 있겠지. 우리는 못 잡아. 이야, 이거 엄청난. 이야, 이건 대분인데? 지금 막 도망가잖아요. 이거 돈에, 야, 나를.
그거 커졌어.
다시 커졌어. 야, 기대되죠? 아, 기대되죠? 아우, 힘들어. 삽이 조그만 해가지고. 한 바퀴 돌았어, 이거 지금. 우와! 나왔다, 나왔다. 가깝게. 해봐.
이야.
자, 따리님이 꺼내요.
아니, 내가 왜 꺼내?
따리님이 꺼내요.
<laughs> 나 꺼내기 싫어.
빨리. 빨리, 자, 자, 자. 자, 잘 보여주세요. 처음으로 잡는 개불. 개불. 처음으로 잡은 개불. 나는 개불이다. 쭉, 쭉.
자, 그럼 개불 손질을 해 보겠습니다. 쭉! 이 부분이 입이고 이 부분이 똥꼬 쪽입니다. 똥꼬 쪽은 오돌토돌한 돌기가 나 있네요. 이 부분은 잘라내고 먹어야 됩니다. 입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자, 그럼 가위를 이용해서 짤뚝 잘라주겠습니다. 어휴, 내장이 바로 나오네요. 이 부분도 잘라주시고요. 내장을 깨끗이 빼내줍니다. 그리고 반절로 잘라줍니다. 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요. 한 번 더 소금으로 더 깨끗이 씻어줍니다. 다 됐고요. 이제 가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다 됐죠? 자, 완성됐습니다. 그리고 옆에다가 개불 버터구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많이는 말고 살짝만 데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완성이 됐네요. 반절은 생으로, 반절은 버터 볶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맛있겠죠? 감사합니다.